예전에 이 창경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동물원이죠. 그리고 이 놀이기구를 타는 이 놀이공원들을 이 가족들하고 이렇게 가게 되면 거기서 이제 그 인파 속에 묻혀서 다니다 보면은 그렇게 아이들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 미아 신고센터나 또 나중에 파출소에 가게 되면 사랑하는 자녀들을 또 만나게 되고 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그 잊어버리게 되면 그 부모가 정말 마음이 애타죠. 최근에 이 통계를 보면요, 23년 통계를 보면은 이 아이들을 잊어버리는 그 신고 건수가 23년 한 해만 2만 6천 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아이들을 찾고 또 다시 만나게 되지만 장기 이 실종된 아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그 879명 정도의 그 아이들이 20년 이상 실종이 돼서 부모를 곁에 돌아오지 못하는 경우가 이런 통계 자료들이 있습니다. 보면은 오늘 어저께 40절에서 본 그 아기 예수가 이제 지혜와 키가 자라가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는데, 이 아기 예수가 이제 소년 예수가 다 됩니다. 그래서 오늘 41절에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그러니까 해마다라는 것은 매년 반복되는 거죠. 그만큼 이제 율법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이 요셉과 마리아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유월절이 되면 이 예루살렘을 가는데, 당시에는 이제 그 성인 남자 같은 경우는 3대 명절이라고 그래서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 세 절기에는 항상 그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었는데, 이 중에서 가장 큰 그 이 명절이 유월절이죠. 그러니까 이 유월절이 되면은 모든 그 흩어졌던 그 이스라엘의 성인 남자들, 그리고 또 이제 그 가족들, 여자들, 아이들까지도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 인파가 어마어마했죠. 인파가 뭐 인산인해니까 여기서 이제 가다 보면은 그 동네 사람들, 또 이웃들, 친척들, 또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래 애들하고 가게 되는데, 오늘 보면은 예수님이 12살 되었을 때예요. 그러니까 뭐 부모하고 같이 따라다니질 않죠. 만약에 아주 어린 아이면은 부모가 안고 가거나 옆에 손잡고 가지만, 12살이면 이제 자기 또래 애들이나 자기 막 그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가게 된 거죠.
예수께서 42절 12살 되었을 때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12살이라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에서는 13살이 성인이에요. 근데 이 이스라엘의 이 정통적인 이 신앙 교육을 보면 3살 때가 되면은 이 술을 단 옷을 이제 입어서 이 남자 아이들은 그 율법에 따라서 신앙 교육을 받게 되는데, 3살 때부터 이제 이렇게 그 절차에 따라서 규례에 따라서 하게 되는데, 5살 때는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그 셰마 교육 있잖아요. 이스라엘에 들으라 이러면서 그 셰마 교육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10살 때는 이제 미시나를 특별히 이 탈무드나 이런 것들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13살 때는 이제 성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의 아들, 계명의 아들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성인으로서의 그 책임을 다 하는 거죠. 책임이 이제 돌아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12살은 아직 성인이 아닌데, 대부분 그 성인이 되기 몇 해 전부터 그 언약의 아들, 계명의 아들을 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절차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부모님을 따라서 이 예루살렘으로 이 순례객이 되어서 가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바로 이제 그러한 경우죠. 43절에 보니까 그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어떻게 돼요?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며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라. 그러니까는 보통 유월절, 무교절 이렇게 해서 연이어서 막 7일, 7일, 뭐 14일 이렇게 지나가니까 있다 보면은 당연히 그 인산인해잖아요. 당시 예루살렘의 인구가 한 10만 명 됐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순례객이 합쳐지면 한 20만이 되면 거의 포화 상태였던 거예요. 이제 그 인파에 밀려서 가다 보면은 당연히 그냥 좀 떨어져서 가게 되니까 당연히 같은 그 방향으로 집으로 돌아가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는 여기저기 찾아봐도 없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제 이 예수님을 찾으러 이제 요셉과 마리아하고 일행들이 다시 가는 겁니다. 찾으러 다니는 거죠. 거꾸로 가는 겁니다. 46절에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났다 그래요. 그게 얼마나 사흘이라는 기간 동안 애가 탔겠습니까? 그런데 보니까 예수님이 그 성전 안에서 그 성전 랍비들하고 앉아서 토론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선생들 중에 앉아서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지금 예수님이 그 랍비들하고 최고의 랍비들이거든요. 성전에 있는 랍비들. 그 랍비들과 토론을 하는데 잘 듣고 경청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질문도 하는 거예요. 47절에 보니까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48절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러니까 지금 그 성전에 가봤더니 랍비들하고 토론을 하고 있는데 그 예수님이 질문하고 답하는 게 예사롭지 않은 거예요. 여기서 보니까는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 지혜는 어디서 온 거냐? 신적 지혜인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로 지금 그 통찰력과 이해력이 어마어마한 가운데 대답을 하고 질문을 하고 그러니까 이 랍비들이 놀라는데, 랍비들만 놀라는 게 아니라 부모도 지금 놀라는 거예요. 쟤 지금 저기서 뭐 하고 있는 건지 놀라고 있으면서 어머니 마리아가 야, 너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냐 이렇게, 우리는 지금 근심 걱정 너 찾으러 왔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이 아주 아주 침착하게 왜 어찌하여서 나를 찾으셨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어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그러니까 아버지 요셉이 기가 막혔을 거예요. 저 녀석 저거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네. 이제 이렇게 있죠. 그리고 내 아버지 집이라고 하잖아요, 성전에서. 그러니까는 이게 쉽게 말하면 신성 모독인 거잖아요. 이어서 보면 50절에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마리아에게 이 요셉도 그렇고 천사 가브리엘이 수태고지하면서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나님의 아들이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리고 난지 8일 만에 할례 받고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드린 그런 장자인데 이걸 이제 잊어버린 거죠. 10년 흘러가면서 그냥 옛날 기억으로만 생각하고 있다가 지금 예수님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거, 그 자의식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깨닫고 있는데 메시아인 것을 인식하고 있는 거죠. 근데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는 전혀 그 의미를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그 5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님이 이제 나사렛으로 집으로 돌아갔어요. 거기서는 어떻게 합니까? 지금 순종하여. 그러니까 육신의 부모잖아요.
완전한 하나님과 완전한 인간이시지만 지금 육신의 부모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태어나셨는데 그 부모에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가장 그 이율배반적인 행동을 할 때가 바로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는 거예요. 교회 와서는 뭐 어르신들한테 막 예예하고 잘 봉사하고 또 다른 일들에 대해서 순종하면서 잘하면서도 막상 집에 가서는 어머니 아버지에게 만만하게 대하고 자주 찾아뵙지 않고 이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죠. 오늘 예수님은 육신의 부모한테 최선을 다해서 공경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때 이제 어머니 마리아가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고 그래요. 우리가 어저께도 그렇고 이 마리아가 마음에 간직하고 있잖아요. 목자들이 한 말, 그리고 엘리사벳이 한 말, 그리고 천사가 한 말, 이 다 이제 마음에 간직하고 있으면서 나중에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내려오신 그 자신의 아들을 안으면서 비탄에 잠기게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마지막에는 이 소년 예수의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52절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지혜와 키가 자란다는 거예요. 육체적 성장과 함께 지적으로 이 성장이 되고 거기에 더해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 속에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40절에서 보면 그 아기 예수에 대해서 나왔잖아요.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있더라. 이 아기 예수가 이제 오늘 이 52절에 소년 예수로서 자라게 되었고, 이 소년 예수가 이제 공생애 시작하기 전까지 청년 예수로 자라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이웃에게 인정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성숙해지고 그 가운데 인격적 성숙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어머니 마리아, 아버지 요셉이 신앙심이 깊고 경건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해마다 그 유월절에 아이들을 데리고 그것을 참가한 것을 보면 굉장히 그 아이들에 대한 신앙 교육도 잘 하고 있었던 부모라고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성전에서 율법 선생들과 토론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먼저 들었다고 그래요. 잘 경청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세를 우리가 습관과 또 그것을 소중하게 행할 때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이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들을 때, 우리가 잠잠히 들을 때 그 사람을 이해할 수도 있지만 더욱더 그 사람의 내면적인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지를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한 우리 오늘 마지막 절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속에 영적 성숙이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사회적 관계가 성숙된 것을, 인격적으로 성숙된 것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는 공동체성이 점점 좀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그러한 인성들이 아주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키코모리라고 하잖아요. 일본어의 신조어지만 히키코모리, 은둔형 외톨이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바로 이들이 지금 그 관계의 단절에서 그 오는 미성숙함으로 인해서 각종 여러 가지 범죄에 노출되고 그런 범죄들을 저지르게 되고 또 극단적 이기심과 이 무관심으로 인해서 사회 질서가 무너지고 흔들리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이 신앙 교육과 또 학교 교육에 대해서 다시 돌아보면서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이웃에게 인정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영적 성숙이 이루어지는 자녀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